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10월 22일 요한이서 1장 1절에서 6절. 교회의 장로인 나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부인과 자녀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나는 진리 안에서 여러분을 사랑하며 진리를 아는 모든 사람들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할 수 있음은 진리가 우리 안에 있고 또한 그 진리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자비와 평안이 진리와 사랑 안에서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부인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진리를 따르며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나는 매우 기뻤습니다. 사랑하는 부인이여, 이제 나는 부인에게 한 가지를 얘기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 사랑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명령이 아닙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우리가 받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삶은 사랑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아마도 부인 역시 이 말씀을 처음부터 들어왔을 것입니다. Understanding, 이해하기. 예수님의 제자, 사도이자 초대교회의 지도자 장로인 요한은 교회를 향해 요한 1서에 이은 두 번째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로마의 탄압과 감시 때문인지 부인, 곧 교회, 그리고 자녀들, 교인들이라는 비유적인 단어를 써서 가르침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는 초대교회에 침투해 들어온 이단 사상에 대해 경고했는데 요한 2서는 교회들이 다행히 이단에 빠지지 않고 진리를 잘 따르고 있음을 칭찬합니다. 몸을 천하게 여기면서 지식과 명상만 추구하는 이단에 맞서 몸을 움직여 사랑을 실천하자라고 가르쳤던 요한은 요한 2서에서도 사랑이라는 이 한 가지 가르침만을 강조합니다. 사랑은 예수님이 주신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이자 하나님이 이미 구약시대에 주신 핵심적인 계명입니다. Applying, 적용하기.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진리를 따르는 사람에게 은혜와 자비와 평안을 내려주시는 분입니다. 시험 성적과 진로 정보에 내 미래의 안정이 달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담긴 진리가 우리의 꿈을 하나님의 꿈으로 인도해 나갑니다. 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눈에 보이지 않는 말과 마음으로만 다가가는 것은 영지주의 이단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눈에 보이는 친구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당장 내가 몸을 움직여 사랑을 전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Praying, 기도하기. 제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섬길 수 있을지 고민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로 마무리하세요.